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난실에서 어, 신아 하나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어, 같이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잡음이 많이 들리시죠? 어, 저희 그 농원 앞에 그 도로를 새로 확장 공사를 하는데 참 오래 걸리네요. 아마 장마 기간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중장비 소리가 굉장히 많이 날 겁니다. 어, 다행히 오늘은 그 덥지는 않아서 위에 환풍기 돌아가는 소리는 안 나는데요. 대신 중장비 소리가 어, 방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이제 팻말이 보이니까 여러분들 뭔지 잘 아실 겁니다. 아, 제가 이제 신아 형태를 좀 같이 한번 생각을 해보자, 아, 이런 뜻에서 어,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리고 어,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점이 잘 안 맞아 가지고, 아, 맞았네요 이제. 자, 앞에 보이는 난초는 일월화입니다. 일월화. 어, 어, 전라남도 진도에서 어, 이 산채가 됐죠. 산지가 이제 진도고요. 어, 등록은 이천사 년 구월 십팔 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명명하신 분은 이 송기련님께서 하셨는데, 에, 참 좋은 명품 난초를 많이 예, 발굴을 하신 분이에요. 어, 잎 특징을 보면 어, 일단 <clears throat> 어, 굉장히 강건하고 번식력도 좋아요. 어, 보면은 예, 우리가 도, 그 두화잎을 많이 이, 공부도 하고 찾기도 하고 그리고 관심도 많이 갖죠. 어, 그래서 이제 이 잎을 우리가 이제 많이 예, 참고를 합니다. 산채할 때 과연 어떤 형태의 잎인지. 자, 조금 아마 이렇게 들어서 좀 볼까요? 어, 잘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어, 잎 특징이 뭐냐면 어, 뒤로 갈수록 음, 많이 좁아진 형태, 그리고 어, 아래로 내려올수록 기부 쪽으로 갈수록 어, 넓어졌다가 마지막 전개되는 부분에서 약간 좁아지는 형태를 가지고 있죠. 아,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잎 색도 굉장히 우리가 찐녹이라고, 뭐 진청이라는 말은 지나친 과장이라 어, 청색하고는 좀 거리가 먼데, 진녹 또는 뭐 뭐라 그래야 되는가요? 감녹 뭐 이렇게 표현해야 맞는데, 자, 그리고 신아는 어, 신아 전개되는 모습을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참고가 많이 될 겁니다. 자, 처음에 나오는 우리 떡잎장은 예, 지금 이제 그 화장토 속에 들어서 잘 안 보이는데요. 한번 살짝 떠들어 볼까요?
옆에 보여 있죠. 자, 요, 여기 보이죠. 어, 그 다음에 요, 요거 밑에 물론 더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예, 여기까지는 자라지 않는 잎이죠. 요거는 여기까지가 한계고, 그 다음부터 자랍니다. 자, 우리 그 두화입변 얘기할 때 갖춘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치마잎이 안쪽으로 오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여기는 이대로 붙어 있지만 좌측에 있는 잎은 살짝 안으로 어떻게 되나요? 예, 약간 돌아가죠. 틀어진다고 표현합니다. 그런 형태를 예, 취하는. 그리고 그 다음 잎도 역시 전체적으로 어떻게 돼 있나요? 살짝 안으로 뭐, 어, 뭐 고무신코 아니면 카누 그 배 모양 뭐 이런, 이런 거, 이를 연상하게 하죠. 자, 이 난초는 별, 벌브가 어, 좀 굵은 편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밑다람 현상으로 인해서 어, 약간 그 신아가 틀어지는 현상도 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난초, 이 일월화 특징이 뭐냐면 뿌리 가닥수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도 굉장히 잘 자라요. 예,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 뿌리도 어, 좀 굵은 편입니다. 아주 그 흰색의 그 굵은 편인데, 어, 이 한 촉당 얘네들이 예, 비교적 잘 자라는 어, 가닥수가 세 가닥이면 충분해요. 두 가닥도 아주 무난하게 잘 자라고요. 심지어는 한 가닥만 있어도 자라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어, 굉장히 강건하고 튼튼한 그런 난초입니다. 어, 아무리 이제 뭐 이건 설명을 해도 진짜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어, 아직까지 이걸 뛰어넘는 그런 난초는 우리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요. 어, 어쩌면은 음, 언젠가는 나오겠죠. 예, 또 어, 이거보다 더 잘생긴 난초도 나올 수도 언제든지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춘란의 매력이라면 자생지에서 우리가 그 예상하지 못한 그런 뭐 확률적으로 이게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런 것들이 그냥 나오죠. 그럴 정도로, 그러다 보니까 예, 일월화도 사실은 우리가 지금 많이 증식이 돼서 워낙 잘 자라기 때문에요. 이제 흔하, 좀 흔해진 난초가 됐지만 어, 우리 복색화 중에 태극선만한 난초가 없잖아요. 아직 그걸 뛰어넘는 난초가 나오지 않는다 이렇게 평가를 하죠. 역시 두화 중에, 두화 소심 중에 우리가 이제 이해품 또는 다해품이라 하는데요. 이거를 뛰어넘는 난초가 어, 쉽게 과연 나올까 싶을 정도로 굉장히 우수한 난초이면 틀림이 없습니다. 뭐 나무랄 데가 없다는 것은 뭐냐면 삼박자를 다 갖췄다는 뜻인데요.
첫 번째, 잘 자라죠. 잎 모양이 이쁘죠. 그 다음에 꽃 잘 달고 배양 잘 되니까요. 그, 그리고 꽃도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고정도 굉장히 뛰어나죠. 큰 변화가 없을 정도로 매년 똑같은 꽃을 피워준다. 우리가 어, 뭐 공산품처럼 일률적으로 똑같지는 않지만 자연에서 나온 것들이 비교적 어, 큰 변화가 없으면 굉장히 고정성이 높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거기에는 전부 부합하는 그런 아주 매력적인 어, 우리 한국춘란이면서 두화소심 다해품, 어, 월등, 월등히 뛰어나다고 이렇게 제가 표현을 하는데요. 자, 신아에서도 그 특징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또 소심이 우리 그 신아 가지고 소심을 예측은 가능하지만 어, 맞출 확률이 얼마나 되느냐 이렇게 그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굉장히 무리가 따릅니다. 우리 그 맑게 뭐 포이가 깨끗하고 어, 소심에 가까울 정도로 아주 깨끗한 포이와 꽃대와 에, 꽃잎장을 가진 것도 어, 살판에 점이 있는 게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신아 때 거의 뭐 소심처럼 맑게 나오거든요. 뭐 소심 신아들 특징이 뭐예요? 잡색이 거의 안 보이거든요. 예, 그런 형태를 갖추는데 어, 이거는 이제 당연히 소심이니까 신아 역시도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어, 잡색이 전혀 없고 그 우리가 두화에서 이야기하는 두화 잎 형태 이런 것들은 골고루 어, 다 갖췄다. 그리고 우리가 전개된 잎도 보면요. 자, 여기 보면은 요 앞에 보이시는 예, 떡잎이죠. 예, 떡잎장이 아직 죽지도 않았어요. 자, 그만큼 얘들은 예, 강건하다는 것을 말해주는데요. 그 다음 잎, 자, 약간 틀어지면서 안으로 오근 형태. 그 다음에 우리 천, 천잎이라고 하는 속잎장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이 변이 뒤로 갈수록 좁아지는. 자, 흔히 전에는 어떤 얘기를 했냐면 뭐 야구 빠따형, 배트형 그래가지고 뒤로 갈수록 넓어지는 걸 선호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끝이 뭉뚱한 거. 그런데 그 꽃이 어땠던가요? 그 꽃을 펴본 분들은 잘 아시지만 <laughs> 두, 두화, 그러니까 소위 두화나 원판 하나 필 확률이 많이 떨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어, 두화를 많이 키우면서 두화 잎 형태를 분석하고 정리해 놓고 하면서 어, 두화 필 확률이 높은 난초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예, 이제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노하우도 쌓고, 그 다음에 자기만의 갖고 있는 어떤 그런 기술적인 것들을 예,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요즘은 어, 관심이 많은 분들은 어쩌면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제가 전에 한, 한참 이 두화잎을 구분해낼 때 뭐 여섯 가지, 일곱 가지 특징이 있는데 그게 많으면 많을수록 확률이 높더라. 예, 그런, 어, 제 주변에서 배우는 분들한테 자주 이야기를 해주곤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확률을 높이는데, 어, 전에는 뭐 예를 들어, 어, 두화잎을 산채해 와서, 어, 또 한번 걸러져요. 산에서 모양과, 어, 난실에서 신아를 받을 때 모양이 확실히 달라지거든요. 자, 그러면은 난실에서 모양이 있는 거를 제외한 나머지는 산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러면 난실에서, 어, 신아 특징을 확인하고, 어, 이건 가능성이 있다. 그걸 모아놓고 꽃을 펴보면, 어, 처음에는 확률이 굉장히 낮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노하우가 쌓이면 확률이 높아집니다. 예, 그래서 의외로 좋은, 예, 꽃을 그, 어, 저기 발굴해내는, 예, 그런 일들이 생기게 되죠. 저도 그렇게 해서 이제 여러 개 발굴을 했었는데요. 여러분들도 아마, 어, 일월화를 통해서, 어, 이거는 워낙 그 아주 교과서적인 그런 형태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조금 더, 어, 심도 있게 분석을 해보시면 의외로, 예, 좋은 꽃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일월화 신아 특징이죠. 다시 한번 좀 자세히 보시면, 자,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아주 전형적인 우리 두화목 또는 두화변이라고 이야기하는 신아를 하고 있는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예, 말씀드렸고, 어, 함께 알아봤습니다. 자, 도움이 예, 되셨다면, 예, 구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아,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